엄마라고요? 웃기고 있네, 고성희 씨. 지은호는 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리면서도 눈을 똑바로 들여다봤습니다. 눈앞에 앉아있는 고성희는 자신이 친모라고 얘기했는데요. 입을 열자마자 한 말이 이거였거든요. 네 오빠 살려야지. 간 조금만 나눠주면 끝난다. 자신이 친엄마라고 밝힌 사람이 안부보다 먼저 한 말이 자기 간 가격 이야기였던 겁니다. 지은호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정순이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정순이는 딸 얼굴만 봐도 대충 눈치가 왔습니다. 그 여자 간이식 얘기 꺼냈지. 은호는 고개를 끄덕였고 손등을 꽉 쥐었습니다. 엄마 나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버려놓고 이제 와서 간 좀 떼어달래요. 마치 빚 받으러 온 사람처럼요. 정순이는 한숨을 길게 내쉬더니 딱 잘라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 공여자 못 찾을 인간 아니다. 내가 거절하면 속으로만 부글거리지 정면으로 원망도 못할 거다. 진짜 마음이 너한테 있으면 간 얘기부터 안 꺼냈겠지. 그러면서 조용히 폭탄을 하나 더 꺼냅니다. 오늘 그 여자 남편이 여길 다녀갔다. 박진석 회장 말이야. 자기 부인이 검사해봤는데 간이식 가능하대. 근데 그 여자가 결과를 숨기는 눈치더라. 아쉬우면 지간 떼어주겠지. 너한테 매달릴 이유 없다더라. 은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러니까 내 결정이 제일 중요하다. 쌍둥이 오빠가 불쌍한 건 알겠지만 그 여자 욕심까지 내 간으로 막아줄 필요 없다. 정순이 말이 너무 냉정하게 들리는데도 이상하게 그 말이 더 마음에 박혔습니다. 지금까지 엄마 자리를 지켜온 사람은 누구였는지 갑자기 너무 뚜렷해졌거든요. 다음 날 은호는 고성희를 다시 불러냈습니다. 이번엔 흔들리지 말고 자기 입으로 분명하게 끊어내겠다고 마음을 먹고 나간 자리였습니다. 이사장님, 죄송한데요. 간이식 못하겠습니다. 은호가 단호하게 말하자 고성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습니다. 뭐라고? 너 지금 장난하니? 저 이제 제 몸 함부로 못 굴리겠어요. 삼십 년 동안 버려뒀다가 갑자기 나타난 이유가 간 때문이라면 전 그 엄마 싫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고성의 눈에서 완전히 다른 기색이 올라왔습니다.
늘 상냥하게 웃던 입꼬리가 비틀리듯 내려갔고 말투가 확 바뀌었거든요. 네가 지금 뭘 안다고 배짱을 부려. 내 오빠 죽어도 상관없단 소리야. 내가 얼마나 돈을 썼는데 이제 와서 안 하겠다고. 고성희는 은호 손목을 꽉 잡고 세게 잡아 끌었습니다. 일어나. 병원 가. 내가 뭔데 거절을 해. 너, 내가 아니었으면 태어나지도 못했어. 건강한 몸뚱아리 하나 만들어 놓은 사람이 난데 그걸 못 내놓겠다는 거야. 그 순간 안쪽 문이 벌컥 열리더니 정순이가 뛰어들어왔습니다. 손 놔. 지금 당장. 정순이가 고성의 손목을 세게 뿌리치자 은호 몸이 덜컥 뒤로 넘어갈 뻔했습니다. 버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간을 달래. 아쉬우면 내 간 떼어다가 아들한테 붙이라고. 버린 애한테 손끝 하나라도 더 대봐. 난 가만 안 있을 거다. 고성희는 기가 막힌다는 얼굴로 소리쳤습니다. 내 자식 문제에 왜 당신이 끼어들어? 그냥 돈 받아먹고 조용히 살지 그랬어? 애 키워달라 했을 때 좋다고 했잖아. 정순이 눈빛이 단단하게 굳었습니다. 돈 받고 키운 적 없다. 난 버려진 애 하나 사람답게 키워보겠다고 데려온 거다. 엄마 흉내도 못 내는 사람이 모정 팔지 마라. 그 말에 지금껏 참고 있던 은호 눈물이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그만해요. 둘 다 그만해요. 은호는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한쪽은 피를 나눠줬다는 이유로 권리를 주장했고 다른 한쪽은 피 한 방울 안 섞였는데도 온몸을 던져 지키고 있었거든요. 이 일은 생각보다 빨리 박진석 귀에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절반만 믿었습니다. 고성희가 조금 오버했겠지 싶었는데요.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지강호가 슬쩍 건넨 유에스비 하나 때문이었죠. 거기에는 은호 가게 씨씨티비에서 따온 음성 파일이 들어있었습니다. 쟤는 그냥 값만 잘 주면 돼. 정순이한테 돈만 쥐어주고 간만 받으면 끝이야. 삼십 년 동안 키워줬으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 난 손해볼 짓 안 해. 그 말을 듣는 순간 박진석의 손이 떨렸습니다. 아내 목소리가 너무 정확히 들렸거든요. 성희, 너 진짜 이렇게까지 했어? 그날 저녁 고성희는 항상처럼 단정한 차림으로 집에 들어왔습니다. 여보, 오늘 왜 이렇게 일찍 들어왔어요? 몸은 좀 괜찮고요? 박진석은 소파에서 천천히 일어나 아내를 바라봤습니다. 오늘 어디 갔다 왔냐?
갤러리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일찍 닫았어요. 지은호. 내가 버린 딸. 그 애 만나고 온 거 다 알고 있다. 고성의 표정이 그대로 굳었습니다. 알고 있었어? 박진석 목소리가 낮게 깔립니다. 버린 애한테 찾아가서 간달라고 했다는 얘기도 다 들었어. 성희야, 도대체 어디까지가 진실이냐? 이십 년 전부터 뭐가 진짜였냐? 고성희는 마지막 자존심을 지키려는 듯 고개를 치켜들었습니다. 당신도 알잖아요. 우진이 상태. 그 애 살리려면 뭐든 해야 한다는 거. 박진석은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버린 딸한테 다시 접근해서 장기만 뜯어내고 버리겠다고 마음먹은 거야. 그는 서랍에서 서류 한 묶음을 꺼내 책상 위에 던졌습니다. 국민제보센터 기록, 과거 실종아동 시스템 조회 내역, 그리고 보육원 신고 기록이었죠. 여기 어디에도 내가 아이를 잃어버렸다는 신고는 없다. 그냥 없는 아이처럼 처리했더라. 넌 애를 잃어버린 게 아니라 버린 거야. 고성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성희야. 오늘부로 넌 내 집 사람 아니다. 이 집에서 나가라. 그리고 영나도 다시는 만나지 마. 내 같은 사람을 엄마라고 부르게 둘 순 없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고성의 무릎 힘이 풀렸습니다. 여보, 나 진짜 우진이 때문에. 우진 핑계 대지 마. 그 애는 너 몰라도 사람이지만 넌 지금 사람이 아니다. 집에서 쫓겨난 밤 고성희는 한겨울 골목 모퉁이에 주저앉았습니다. 화장은 번져 있었고 손에는 아무것도 들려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또 이렇게 되네. 맨 처음처럼 빈손으로 나앉았네. 스스로 중얼거리는 입에서 이젠 체념에 가까운 웃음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눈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버린 딸에게마저 내쫓김을 선고받았다는 사실이 비로소 뼈에 스며들고 있었거든요. 한편 한우진은 다른 선택을 하고 있었습니다. 병실 침대에 반쯤 기대앉은 우진은 은호가 남긴 문자를 계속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오빠, 미안해. 난 못하겠어. 그래도 오빠가 미워서 그런 건 아니야. 우진은 한참을 그 화면만 바라보다가 결국 작은 종이를 꺼냈습니다. 볼펜을 꾹 눌러 한 줄씩 적어 나갔습니다.
엄마, 절 찾지 마세요. 전 지은호 간 못 봤습니다. 유서를 써 내려가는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단단해지고 있었죠. 내가 사라지면 다 편해지는 거잖아. 엄마도 회장님도 은호도. 그렇게 병실을 몰래 빠져나온 우진은 양평 별장으로 향합니다. 한때 숨어 살던 그 집은 이제 스스로 유배를 떠나는 장소가 되었죠. 우진의 실종 소식은 곧장 박진석과 성재, 그리고 은호에게 번개처럼 전해졌습니다. 병실 침대엔 환자복만 구겨져 남아있었고 머리맡에는 아까 그 유서가 놓여 있었죠. 어떻게 된 거야? 이걸 왜 이제 주는 거야? 성재가 간호사에게 소리치자 간호사는 울먹였습니다. 분명히 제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씨씨티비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지혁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병원 복도, 비상계단, 지하주차장 모든 씨씨티비를 하나씩 돌려보던 중 이상한 장면 하나를 발견합니다. 마스크를 쓴 채 휠체어에 탄 우진을 밀고 나가는 남자. 근데 그 남자의 뒷모습 너무 익숙했습니다. 지강호? 지혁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은호가 입양된 집의 아들. 언제부터인가 병원 쪽과도 얽혀있던 그 사람이었죠. 지강호는 사실 이전부터 고성희와 거래를 해왔습니다. 그냥 데리고 나와. 어차피 이식 줄 사람은 따로 있어. 병원 시스템 복잡하게 만들 필요 없어. 고성희는 그렇게 지시했는데요. 상황은 예상 밖으로 흘렀습니다. 우진을 태운 차량을 쫓던 경찰차가 미끄러지면서 다리 위에서 대형 사고가 난 겁니다. 짧은 비명, 끊어지는 브레이크 소리. 결국 차는 난간을 들이받고 멈춰섰고 운전석 쪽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찌그러졌습니다. 지강호는 그 자리에서 즉사했고 조수석에 타고 있던 우진은 기적처럼 큰 부상 없이 구출됐습니다. 하지만 이 사고로 모든 것이 까발려졌습니다. 누가 지시했고 누가 움직였는지. 이제 숨을 곳 없다. 고성애 씨. 지혁은 그렇게 중얼거리며 경찰 조사에 동행했습니다. 우진은 다른 병원으로 옮겨져 보호조치에 들어갔고 혼수 상태로 며칠을 버텼습니다. 그 사이 은호와 지혁 그리고 성재는 보육원, 옛 병원 기록, 과거 신고 내역까지 죄다 뒤집어가며 진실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보육원 수녀는 기억을 더듬어 말했습니다. 그날 밤 아주 잘 차려입은 여자가 찾아왔었어요. 애 하나를 두고 가면서 실종 신고는 절대 하지 말라고 했죠. 대신 후원금 통장은 계속 채워졌고요. 이름을 물었더니 답이 돌아왔습니다. 고성희라고 했어요. 그때도 자기 이름이 부끄럽지 않았던 모양이더군요. 퍼즐은 다 맞춰진 상태였습니다. 남은 건 당사자 입으로 인정하게 만드는 일이었죠. 고성희는 결국 체포됐습니다. 조사실 앞에서 수갑이 채워질 때까지 끝까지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사실 문이 닫히자 갑자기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래, 다들 날 악마라고 부르겠지. 근데 묻고 싶네. 애 하나 살리겠다고 발버둥 친 엄마, 나뿐이었어. 형사는 서류를 하나씩 펼쳐 보이며 말했습니다. 애 하나 살리겠다고 다른 애 인생을 통째로 부숴도 된다는 논리면 이건 모정이 아니라 범죄입니다, 이사장님. 고성희는 그제야 눈가를 붉혔습니다. 하지만 입은 여전히 질기게 버티고 있었습니다. 판결은 생각보다 빨리 나왔습니다. 재단 비리, 보육원 유기, 장기 이식 강요, 납치 미수까지. 그동안 쌓인 죄가 너무 많았거든요. 피고인 고성희. 당신의 행동은 단순한 일시적 일탈이 아니고 삼십 년에 걸쳐 반복된 계획적 인권 침해로 보입니다. 판사가 판결문을 읽는 동안 방청석 앞줄에는 박진석, 성재, 우진, 그리고 지은호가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피해자들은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피고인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책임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이에 본 법원은 피고인에게 징역 삼십 년을 선고합니다. 숫자가 떨어지는 순간 법정 공기가 무너져 내린 듯 묵직해졌습니다. 고성희는 다리에 힘이 풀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끌려나가며 마지막으로 뒤를 돌아봤습니다. 우진아, 은호야. 우진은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그 이름, 이제 여기서 끝냅시다. 우린 당신 자식 아니에요. 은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정순이가 조용히 딸의 손을 꼭 잡아줬습니다. 시간이 조금 흐른 뒤 우진의 간이식 문제는 뜻밖의 방향으로 정리됐습니다.
국내외를 뒤져 결국 다른 공여자를 찾았고 박진석은 회사 인맥을 총동원해 수술팀을 꾸렸습니다. 나 때문에 회사 흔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수술 직전 우진이 그렇게 말하자 박진석은 조용히 웃었습니다. 넌 한 번도 내게 짐이었던 적 없다. 짐이었던 사람은 따로 있지. 우진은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수술은 기적처럼 잘 끝났고 우진은 조금씩 회복해갔습니다. 예전처럼 강하지는 않더라도 다시는 간 때문에 누군가를 잃을까 겁내지 않아도 되는 몸이었죠. 한편 재단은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영란은 유전자 검사 결과로 박진석과 혈연 관계가 아니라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확인했고 한동안 집을 떠나 친부와 함께 조용히 지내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날 키워준 건 그 집이잖아요. 영나가 마지막으로 그렇게 말하자 박진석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우린 서로에게 빚이야. 자꾸 따지다 보면 끝도 없다. 이젠 내 인생 살면 된다. 후계자는 결국 박성재 한 명으로 정리됐고 우진은 공식적인 경영에서 한 발 물러난 채 자기 이름 아닌 한우진이라는 개인으로 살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지은호. 그녀는 여전히 자신의 일에 몰두해 정신없이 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전과 완전히 달라져 있었죠. 이제 더 이상 남 눈치 보며 사는 주인 없는 애가 아니었으니까요. 어느 봄날 저녁, 가게 문을 닫고 나오는 길에 지혁이 문 앞에 기대 서 있었습니다. 오늘은 좀 일찍 끝났네. 손님이 없어서요. 경기가 안 좋아요. 둘은 농담을 주고받다가 어색하게 침묵이 흘렀습니다. 지혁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은호야. 네. 이제 너 인생, 남들 대신 책임지느라 끌려다니던 거 좀 그만해. 우진이도 살았다. 정순이 어머니도 내 편이다. 이제 너도 좀, 너 하고 싶은 대로 살아. 그 말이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가슴 깊숙이 박혔습니다. 나 하고 싶은 거요? 그래. 나랑 살기. 지혁이 갑자기 한 무릎을 꿇더니 작은 반지 상자를 꺼냈습니다. 은호는 숨을 멈춘 것처럼 굳어섰습니다. 평생 옆에서 지켜볼게. 누가 뭐라 해도 넌 내 기준에선 제일 멀쩡하고 제일 착하고 제일 강한 사람이다. 나랑 같이 살자, 지은호. 긴 침묵 끝에 은호의 입술이 떨리며 올라갔습니다. 네. 이번엔 제가 선택할게요.
도망가는 게 아니라 제자리 고르는 쪽으로요. 결혼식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정원, 소박한 꽃, 양가 가족과 몇몇 친구들만 참석한 조용한 자리였죠. 우진은 약간 수척해진 모습으로 서 있다가 결혼식이 끝난 뒤 은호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그날 내가 내 간 안 준다고 한 거. 이젠 정말 고맙게 느껴진다. 오빠 살아있으니까. 전 그걸로 충분해요. 두 사람은 진짜 남매처럼 꼭 껴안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장기이식 이야기로 묶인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선택을 존중하는 가족으로 남게 된 거였습니다. 멀리서 그 장면을 지켜보던 정순이는 손등으로 눈가를 훔치며 중얼거렸습니다. 이제야 사람 사는 꼴 좀 나는구나. 어디선가 이런 말이 떠돌곤 합니다. 피가 가족 만드는 거 아니더라. 함께 버텨준 시간이 진짜 식구 만든다. 지은호와 한우진, 그리고 지혁과 박성재. 이 사람들의 삶이 앞으로도 얼마나 더 휘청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누구의 간이 누구에게 들어가느냐보다 누구의 마음이 누구에게 닿았느냐가 결국 한 집안을 살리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한다는 것. 이제 지은호와 지혁의 진짜 화려한 날들이 시작되려 합니다. 그리고 그날들을 끝까지 보고 싶어진다면 이야기의 다음 장을 열 준비만 하면 됩니다. 드라마 리뷰 탐정의 다음 추리도 놓치지 마세요. 더 흥미진진한 리뷰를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